진해성의 어머니는 오랜 세월 동안 자신을 감추고 지내다 12년 만에 용기를 내어 아들 진해성과 동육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순간은 진해성에게 있어 매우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전화가 울리자마자 진해성은 전화를 받았고 상대방의 목소리가 낯설게 들렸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누군지 몰랐지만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자신의 친어머니였습니다. 진해성아, 나야. 너 엄마야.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전해지자 진해성은 곧바로 자신이 누구와 통화하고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순간 여러 감정이 교차하며 마음 깊숙이 눌러두었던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혼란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어머니는 과거의 실수와 선택들로 인해 진해성과 동육 형제에게 큰 상처를 남겼고 그 때문에 아들들에게 다가갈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습니다. 어머니는 울먹이며 미안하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상처를 주고 떠난 나쁜 엄마였지만 이제 용서를 빌고 싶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가 12년 만에 아들들에게 전화를 걸 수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 느낀 죄책감과 그리움이 어느 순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아들들을 떠올리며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자신의 잘못과 마주하고 아들들에게 용서를 구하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진해성은 갑작스러운 어머니의 연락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웠습니다. 마음속에 오랜 시간 누르고 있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진심을 느낀 그는 차츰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진해성은 이미 많이 성장해 있었고 어머니의 실수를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엄마가 어떤 마음으로 그동안 살았는지 알고 있어요. 저도 엄마를 이해하고 용서할게요. 진해성은 너그럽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는 그의 말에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용서받을 자격이 있는지조차 확신하지 못했지만 아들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착한 아들이구나. 내가 너라면 나 같은 엄마를 용서하지 않았을 텐데 너는 정말 대단한 아이야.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진해성을 칭찬했습니다.
진해성은 동륙 형제와 함께 어머니와 재회하면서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들을 조금씩 풀어나갔습니다. 어머니는 두 아들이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 보며 놀랐고 진해성과 동륙이 자신을 향해 여전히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12년 만에 세 사람은 가족으로서의 유대감을 다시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재회는 단순히 오랜만에 만난 가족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동안의 상처와 오해를 풀고 진심 어린 용서와 이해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는 과정이었습니다. 진해성의 어머니가 12년 만에 아들들을 다시 만나게 된 것은 마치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어머니와 연락이 끊겼던 진해성은 마음속 깊이 어머니를 한 번이라도 다시 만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였지만 결국 진해성의 꿈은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어머니를 다시 만난 진해성과 동륙은 그간의 상처와 그리움을 조금씩 치유하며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역시 오랜만에 느끼는 가족의 사랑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긴 세월 동안 자신이 떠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들이 자신을 환영해준다는 사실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도 너희들이 나를 받아줘서 고마워. 그녀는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진해성은 어머니와의 재회 외에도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기부 활동을 통해 사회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장애 청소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돕기 위해 푸름의 재단에 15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금은 발달 장애를 가진 청소년들을 위한 푸름의 재단의 건설 프로젝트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고 싶었어요. 진해성은 자신이 받은 사랑과 응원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기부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이런 선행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기부 활동 외에도 할아버지와의 특별한 인연을 자주 회상하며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는 할아버지가 진성 선생님처럼 식사를 제대로 못하시던 때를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노래 가사를 통해 한자를 알려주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할아버지의 모습은 진해성에게 여전히 깊은 의미로 남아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폐암에 걸려 많이 아프셨던 당시 진해성은 할아버지에게 자신이 TV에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 미스터 트롯 출연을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여기까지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을 전하며 할아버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가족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성숙한 청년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는 자신의 음악과 선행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최근 진해성은 선한 트로트 가요 대전에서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는 나날이 상승하고 있으며 동시에 사회에 대한 기부와 봉사활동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장애 청소년들의 자립을 돕기 위해 푸름의 재단의 기부를 이어가며 그 따뜻한 마음을 엿보게 합니다. 그의 기부와 음악 활동은 단순한 연예인의 활동을 넘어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음악적 성장을 이루고 자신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전할 예정입니다. 12년 만에 재회한 어머니와 아들들, 그리고 사회에 기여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씨는 모두에게 감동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진해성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노래와 선행으로 표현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과 사회적 공헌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